안녕하세요. 별별뷰티의 진행을 맡은 배우 이여진입니다. 지난번에 코랄헤이즈의 섀도우 팔레트 리뷰해봤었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? 기억이 안 나시거나 혹시 아직 안 보셨다면 위에 연결 링크 달아두었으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오늘은 색조 맛집 코랄헤이즈에서 출시된 무드글로우 틴트를 준비해봤어요. 역시 색조 맛집답게 선명하고 완벽한 발색이 누구에게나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. 그럼 자세한 제품 설명 뒤에서 차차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디자인을 보면 역시 코랄헤이즈답게 심플하면서도 모던한 느낌의 이 틴트가 눈에 띄는데요. 로고의 아래쪽을 보면 이렇게 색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이런 부분 역시 편리함과 디자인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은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그럼 색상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이렇게 총 여섯 가지의 컬러로 구성되어 있고요. 그 중에서 저는 음, 이 이 번 Inspiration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. 제 피부에 딱 올렸을 때 은은하게 혈색을 주면서도 생기를 돋궈주는 부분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시나요? 오렌지 계열의 립 제품은 치아가 밝은 분들에게 잘 어울린다고 해요. 그래서 자칫 잘못해서 쓰면 조금 누런 부분이 돋보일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. 이 코랄헤이즈의 제품들은 특별히 오렌지 계열이 두드러지게 나타나진 않아서 그래서 여러분 모두에게 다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그럼 제품 하나하나씩 리뷰해보도록 할게요. 일 번 서리얼 컬러입니다. 입술에 생기를 더해주는 누드한 피치 코랄 컬러예요.
이 번 Inspiration 컬러입니다. 향기롭게 피어나는 봄 꽃잎을 닮은 여리여리한 warm 핑크 컬러예요. 삼 번 Ambitious 컬러입니다. 어떤 메이크업에도 잘 어울리는 daily 오렌지 coral 컬러예요. 사 번 Indicate예요. 차분하고 온화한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warm red 컬러입니다. 오 번 Attempt 컬러예요. 달콤 상큼한 딸기우유 컬러를 그대로 담은 밝은 cool 핑크 컬러입니다. 육 번 Get Over 컬러입니다. 쌩얼에도 착 붙어 화사하게 바꿔주는 쨍한 cool 핑크 컬러예요.
단독으로 발라도 너무 예쁘지만 저처럼 이렇게 섞어서 바르면 더 분위기 있게 연출할 수 있는데요. 웜 톤 추천 조합으로는 일 번 서리얼과 삼 번 앰비셔스 추천드려요. 두 번째로 추천드릴 조합은 쿨 톤 조합인데요. 저는 이 오 번 어템트와 육 번 겟오버 컬러를 섞어서 사용해봤습니다. 이렇게 지난번 핑크문 섀도우 팔레트에 이어서 틴트까지 같이 리뷰해봤는데 어떠셨나요? 여러분은 어떤 색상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궁금해요. 이번 무드글로우 틴트의 오 번 어템트 컬러 경우에는 완판되었다가 겨우 다시 재입고가 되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발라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지금 코랄헤이즈 공식 스토어에서 사은품 이벤트도 같이 하고 있다니까 꼭 혜택 놓치지 마시고요. 지금까지 별별뷰티의 이여진이었습니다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